안녕하세요, 레인보우 푸딩입니다. 오늘은 미니어처로 딸기 빙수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. 제가 빙수를 좀 잘 못 만들어요, 미니어처로. 그래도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볼 테니까 잘 봐주시고요. 네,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먼저 빙수 그릇으로 쓸만한 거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, 저는 물풀 그릇 사용했어요. 얼추 틀에다가 넣고 만든 거 진짜 딱딱해졌어요, 제 거는. 네, 그래서 어쨌든 저는 물풀 그릇으로 만든 물풀로 만든 그 빙수 그릇 사용할 거고요. 네, 먼저 레진을 섞을 판에 1:1 비율로 짜주신 다음에 섞어주시면 돼요. 이게 원래 밑에 얼음으로 채우면 좋은데 제가 얼음으로 쓸만한 게 별로 없어서 그냥 레진으로 채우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1:1 비율로 짜줬고요. 이제 섞어보도록 할게요. 네, 저 역시 이번에도 뾰족하지 않은 거. <laughs> 네, 근데 이 섞을 때 편하더라고요, 제 개인적으로는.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. 그 다음에 빙수 그릇에 이 레진을 잘 담아줄 거예요. 지금 무슨 소리가 날 수도 있는데 그건 주방에서 나는 소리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차피 위에 천사점토를 조금 채울 거예요. 그래가지고 크게 양이 많지 않아도 되거든요. 그래도 양이 맞으면 좋긴 하니까 잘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? 이런 식으로 잘 채워 넣어주세요. 네, 이렇게 다 채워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천사점토로 그 윗부분을 살짝 채워주도록 할 건데 적당량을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. 제가 천사점토를 다 빼가지고 한번 주물럭주물럭 하기는 했는데, 한번 갈아주긴 했는데 그래도 역시 여전히 굳은 거는 그대로 있네요.
먼저 동글동글하게 해주셔서 자 같은 납작한 물체로 좀 눌러줄 건데 한쪽은 조금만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반대쪽은 좀 많이 눌러주세요. 어차피 그게 그거긴 한데 <laughs> 네, 그래도 위에가 더 볼록하게? 이렇게 얘기해야 되나? 네. <laughs> 어쨌든 위에 들어갈수록 더 좁아지게 만들어주시고 여기 양에 맞게, 크기에 맞게, 빙수 그릇 크기에 맞게 해주셔서 이 위에 올려줍니다. 빛 때문에 너무 잘 안 보이시죠? 이렇게 해주시고 이게 너무 납작하다 싶으시면 조금 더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는 진짜 높게 해주시면 돼요. 어떻게 높게 해주시냐면 똑같은 방법인데 그냥 높게 <laughs> 좀 이런 모양? 좀 이런 모양으로 좀 이렇게 해주세요. <laughs> 제가 이거 목공풀로 붙이도록 할게요. 제가 왜 이렇게 하라고 해드리냐면 그 딸기 나중에 붙일 거라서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목공풀로 붙이도록 할게요. 네, 이렇게 붙여줬고요. 이제 딸기 토핑 <clears throat> 붙일 건데 이거 분홍색이랑 그다음에 빨간색 딸기 토핑 준비할 거예요. 얘도 역시 목공풀로 붙일 거고요. 어머나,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제 아이디어로 딸기 빙수를 만드는 거긴 한데 얘기 안 해드렸죠? 해드렸나? <laughs> 그렇다고 해서 출처까지는 아닙니다. 깜빡깜빡 해가지고. 여기 어떻게 붙여주시냐면 하나는 빨간색, 하나는 분홍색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돼요. 제가 진짜 빙수를 너무 못 만들어가지고 <laughs> 빙수 좀 잘 만들고 싶은데 잘 안 만들어져요. 제가 전에 인절미 빙수, 설빙 인절미 빙수 하나 만든 게 있는데 그 유광 바니쉬 발라서 망쳤거든요. 제가 진짜 작품 완전 잘 만들어 놓고 유광 바니쉬로 망치는 그런. <laughs> 어쨌든 이런 식으로 다 둘러주세요. 그 다음에 그 전에 제가 만들었던 설빙 인절미 빙수 보여드릴게요.
이게 제가 그때 만들었던 설비 인절미 빙수인데, 그때 유광바니쉬 바른 게 아니라 레진을 그 위에다가 발랐더니 너무 반짝반짝해졌어요. 쟁반도 제가 직접 제작을 했고, 그 다음에 이 위에 종이도 서류 봉투 자르고, 그 다음에 이 연유랑 이 컵도 제가 제작을 하고, 그 다음에 이 빙수 그릇이랑 뭐 안에 있는 거 다 제가 제작하고, 휴지는 그냥 휴지 조그맣게 자른 거 숟가락도 제가 제작을 했어요. 거기까지 너무 잘 됐는데 제가 레진 바르고 망쳐가지고, 진짜 빙수는 이게 제일 성공작이긴 한데 딸기 빙수는 잘 만들어질지 모르겠는데 채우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다 둘러주었고요. 이제는 생크림 토핑 필요한데, 이건 아이스크림으로 쓸 거예요. 아이스크림으로 쓸 거고, 그럼 얘도 역시 목공풀 이용해서 접착시켜주도록 할게요. 이런 식으로 잘 접착을 시켜줍니다. 그 다음에 통딸기 토핑을 좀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. 통딸기 토핑을 하나 준비하셔서, 원래 생크림이 말랑말랑하면 이 위에다가 올릴 수 있는데, <laughs> 이게 굳은 거라서 안 되네요. 그러면 제가 좋은 방법을 최대한, 어쨌든 이거 다 꺼내서 저는 다 쓰도록 할게요. 통딸기 토핑 너무 큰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그때 너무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제작했거든요. 무작정. 제가 생각을 해본 결과 통딸기 토핑을 여기 생크림 옆에 이런 식으로 또 둘러줍니다. <laughs> 그냥 잘 두르지 않고 이 위에다가 목공풀로 붙였는데요. 그 굳은 거를 핀셋으로 좀 떼어내고 하니까 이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두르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더 편할 것 같고요. 그냥 바로 아이스크림을 짜서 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. 이렇게 해서 진짜 너무 빙수 같지 않은 빙수가 만들어졌는데, 진짜 제가 빙수 만들기에 너무 소질이 없어가지고 어쨌든 완성은 했네요. 엄청 그렇게 마음에 안 들지는 않는데 그래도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. <laughs> 밑에는 레진이 있고. 어쨌든 그래도 만족하고 있습니다. 만족해요, 저는. <laughs> 그러면 미니어쳐 딸기 빙수 만들기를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